안녕하세요. 이번에 아르맥스 칠천 아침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침에 먹는 남성 기능 활성제 오늘 후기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르맥스 칠천 헬스 오브 유입니다. 남자들은 아침부터 먹으면 좋습니다. 장어 두 마리가 들어가 있는 아르맥스 칠천, 시원한 아이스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스에, 아이스에 넣고 한번 흔들면 됩니다. 이렇게 뚜껑, 커피 테이크아웃 잔 재활용하면 됩니다. 예, 간단하죠? 예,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. 음, 사이다 같죠? 아, 사이다가 아니라 콜라. 자, 콜라 색깔입니다. 맛은 박카스. 음, 파이팅입니다.